시인의 시낭송이 있겠습니다.
시인입니다. 저는 한국작가회의 통일위원장을 맡고 있는 김창규 시인이라고 합니다. 시를 낭독하겠습니다. 통일이라고. 김창규. 통일의 길을 간 사람이 있었다. 문익환 선생은 통일은 다 되었다고 했다. 평양 순안 비행장에 내릴 때, 땅에 발을 디딜 때 보았다. 순한 어린 양 꽃다발 전해주는 붉은 스카프 부활하는 아침. 돌무더기 열리고 흰옷 입은 사람이 말했다. 조선은 언제 통일이 되냐고 물었다. 그러자 사나이가 나서서 말했다. 남북의 민중이 하나 되는 날이 통일이다. 통일의 주체는 민중이라고 말했다. 문익환 선생이 주석을 만나 말했다. 연방제 통일 방안이 통일이다라고 했다. 남북의 정상들이 평양과 판문점 공동선언을 남겼다. 실천하지 않았다. 세월은 이산가족으로 살다 죽어가게 했다. 서울의 남산도, 제주의 한라산도, 평양의 모란봉 을밀대와 백두산 금강산도 기다려주지 않았다. 통일이라고, 통일은 다 되었더라고 외치던 흰옷 입은 사나이는 말했다. 한라에서 백두까지 외세를 물리치고 자주를 말할 때 통일이라고. 70년 주둔 미군이 물러가야 통일이라고. 통일은 그냥 오는 게 아니라고. 사나이는 주먹을 쥐고 말했다. 감사합니다.
시인의 시낭송이 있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예, 저는 한국 작가의 시분과 위원장 박몽구입니다. 예, 저도 이거 여기서 이제 여기서 도보다리에서 아무튼 양 어떤 그 수레들이 이제 그 평화회담을 한 걸 보면서 뭔가 이렇게 장벽을 넘어서 새로운 세상이 열리는가 생각했더니 아주 젊을 때 저쪽에 가면 사진을 한 장 찍으려고 했더니 사진도 못 찍게 하고 그럴 때 장벽이 더 높아졌다 그런 생각을 하면서 이 장벽을 허물고 우리 민족이 하나 되어서 통일의 그날까지 함께 가자는 그런 취지에서 장벽을 넘어라는 그런 제목으로 창작한 시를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장벽을 넘어 박몽구. 꽃샘추위 뿌리치며 봄 햇살 한 줌 맑게 쏟아지던 4월, 우리는 판문점에서 비로소 보았다. 저 고지의 지뢰밭이 우리를 갈라놓아도 누구도 원하지 않은 무기가 우리들 사이 증오의 벽 높여도 뜨거운 우리의 핏줄에는 고압 전류가 흘러 한 번에 막힌 데를 뚫고 만다는 것을, 나라 이름마저 빼앗긴 식민지의 멍에 그보다 더한 이리들 먹거리를 놓고 다투는 대리전쟁의 소용돌이에 휘말려야 했던 천만무성한 가짜 해방의 세월, 식민지 몇 배 길게 한민족을 둘로 갈라놓았어도 우리는 끊어진 길을 단번에 이었다. 금방이라도 터질 듯 무기를 불뿜어도 강요된 전쟁 뒤에 숨은 탐욕들 아무리 거세어도 우리는 벽을 넘어 하나가 되고 말 것이다. 수천 년 이어온 결의붙이 따뜻한 온 깊은 상처를 안은 채 갈라진 금수강산, 다시 든든하게 잇고 싶은 마음, 백두에서 한라까지 삼천리는 하나이다. 파묘고문이 아무리 무섭다 하여도 하나 되고 싶은 평화의 마음 뜨겁게 뜨겁게 불타오를게. 우리는 끝내 만난다. 하나가 되고 만다. 네, 감사합니다.
마지막 순서가 남았습니다. 여러분 구호를 한번 힘차게 오늘 준비한 구호를 외치고 마지막에 함께 부르는 노래를 부르시고 다시 또 임진각으로 가는 순서가 남아 있습니다. 구호 한번 외쳐보겠습니다. 휴전선 넘어 비단길 내자 전쟁을 반대한다. 통행, 통신, 통상 삼통을 실현하라. 정전협정 70년 평화협정 체결하라. 자, 평화협정 시작! 네, 마지막으로 우리 서울민주청의 안계섭 가수님 모시고 함께 부르는 노래 부른 다음에 우리 힘차게 또 임진각으로 행진하는 순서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